자,
준비 시작!
잠깐만, 내가 막는 거 할게. 야, 그래. 요즘에 가을인데 운동을 너무 못했어요. 그러니까 나 야외가 너무 좋아. 우리 산에 가서 이런데 뭐 이런 거 하고 뭐 섬에 들어가서 뭘 잡아, 잡아 먹어야 된다니까. 오늘 섬에 들어가요? 아무튼 오늘 뭐 어디 등산 가나 보네. 옷 이거 입고 오라 그래서 편하게 입고 왔잖아요, 옷을.
좀 비슷한 거이긴 합니다.
제작진들이 또 어디에 숨겨놨지? 어, 어디에 숨겨놨지? 어디께 못 찾겠네. 어디에 있지? 어디에 있는지 못 찾겠네. 이거 타고 오셨나? 못 찾겠네. 여기 있네. 극한대행 신청하신 거 맞죠?
맞습니다.
어, 그래 맞아요.
네.
바로 내가 찾았잖아요.
제가 신청했습니다.
누가 봐도.
<laughs> 네, 반갑습니다.
그죠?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극한대행 또 신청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사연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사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진짜로요? 아, 고맙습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안 불렀죠?
아, 네.
교보에서 불렀. 자, 우리 방역을 했으니까 이거 이제 어차피 우리 문제 없잖아요, 그죠?
네네. 네, 우리 다 안전하게 하고.
아유, 마스크를 한. 우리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사연자님.
네. 아, 저는 일본어 통역 일을 하고 있는 진범일입니다.
아, 일본어 통역하고 계신 분이시구나.
네네. こんにちは.
어, 그 외국어 번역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번역도 하고 통역도 하고 있습니다.
와, 통역하시면 돈 엄청 버시겠네.
꼭 그렇진 않습니다.
아,
<laughs> 등산을 취미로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이제 티비에서 다큐멘터리를 보는데 히말라야 등반하는 게 나오더라고요.
네네. 와, 저, 그거 엄청 어렵잖아요, 그거.
예. 그리고 또 그 히말라야 등반하는 거 보면 우리 영화에서 또 엄홍길 대장님 사연이 있잖아요.
아, 아,
너무 안타깝기도 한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게.
아, 멋있죠.
예, 너무 멋있고 뭐랄까 남자로서 꼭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로망. 그 이제 등반하는 게 이제 로망이다 보니까 등산 자체도 하는 거지만 히말라야 같은 데를 가려면은 이제 안전 상황이라든지 어떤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 클라이밍 기술 같은 게 또 장비도 다룰 줄 알고 해야지 이게 응급 상황을 대처할 수 있겠더라고요.
어, 아, 그러면 진짜 이게 뭔가 멋있고 위대한 버킷리스트를 가지셨네.
예, 제 버킷리스트 중에 첫 번째였는데 오늘 이제 교보생명 그 극한대행 통해서 기-, 그 클라이밍을 또 경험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을 통해서 또 경험도 하고 제가 어떤 게 부족한지 체력적으로나 이런 것도 경험해보고 싶어요.
근데 그거 하려면 또 기초 체력이 엄청 중요해요. 어, 내가 팔 한번 봐봐. 잠깐만. 이거. 우와! 야, 장난 아니네? 가장 간략한 애로 팔씨름 한번 해서 기초 체력 한번 봐볼게요. 저 한번, 예, 예, 예.
갑자기? <laughs>
응?
준비 시작!
잠깐만, 이거 떴어, 이거 떴어, 이거 떴어, 떴어. 기초 체력이 진짜 세시고 내가 볼 때는 팔림 세지. 당연히 버킷리스트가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으신 분이셔요.
네.
전문가를 또 저희가 또 섭외했거든요.
아우.
그래서 그 전문가님 또 정확한 또 우리의 또 어떤 지, 실력을 지도를 또 받으면은 또 가기 좀 쉬울 것 같은데.
네, 정말 제대로 배우고 싶었던 게 너무 희망했던 부분이거든요.
아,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
네.
아,
예, 이쪽으로 갈까요? 예? 이쪽으로.
아니 이게 갈라져야 돼 어차피 저쪽으로 해서.
<laughs> 이쪽. 아, 이렇게? <laughs>
와, 오, 야, 어휴, 어휴, 야, 나 한 마리 원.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우리 이제 방역을 했으니까 마스크는 벗어도 돼. 어, 이거 예, 예. 우리는 또 여기 왔으니까. 여... 아, 여기 선생님이신가 보구나.
예, 예.
오.
만지는 걸 좋아하셔.
예, 선생님 간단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 여기 클라이밍 센터 운영하고 있고 클라이밍을 초급부터 고급까지 이렇게 강습을 진행하고 있는 어, 여기 센터장이고 여기 이름은 이인이라고 합니다.
네. 네. 예. 이.
인.
이인?
예.
이 선생님.
야, 근데 이인 휴게소 엄청 자주 가는데. <laughs> 우리 여기 사연자님이 버킷리스트가 이 암벽 등반이라기보다는 어떤 그 예수 말씀 해주세요.
예. 예. 예.
네, 원래는 제가 등산이 취미고
그래도.
예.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이제 히말라야 등산하는 거거든요.
아, 예.
근데 거기에서 꼭 그 응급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안전 상황에서 클라이밍 기술이라든지 장비를 운용할 수 있어야 하는 것 같아서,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한번 배우고자 사연 신청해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예. 음, 아, 그렇죠. 여러 가지 준비도 해야 되고, 예.
예.
일단 안전에 대한 예, 뭔가 준비가 철저히 되어 있어야 예, 정말 할 수 있습니다.
아.
클라이밍 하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맨몸 운동을 하고 있기는 한데, 클라이밍 같은 경우는 장비를 다루는 것뿐만 아니고 특히 타시는 거 보면은 쓰이는 근육이라든지 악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별도로 어떻게 훈련하시는 부분이 있는지.
어, 예, 있습니다. 근데 어, 클라이밍이 요즘에 이렇게 약간 좀 스포츠화가 돼 있어서 약간 스포츠 쪽 클라이밍하고 사실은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약간 좀 산악, 진짜 산에
아.
네.
가가지고 자연암벽이나 뭐 이런 거벽 등반 뭐 이런 쪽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예, 빙벽이죠.
빙벽 이런 거 그죠?
예, 약간 그런 쪽이 있기 때문에 약간 좀 다르지만 어쨌든 간 어, 트레이닝이나 이런 건 같이 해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 무서워.
음.
예.
어.
형, 그럼 제가 오늘 여기 와서 어떤 거를 배울 수 있을까요?
아, 일단 기본적으로 클라이밍을 하기 위한 어, 자세들이나 뭐 장비들 이런 거 간단하게 소개를 받으실 거고, 어, 음, 매달려서 등반하는 방법들 이런 거 좀 기초적인 것들 이런 것들 교육을 받으신 다음에 음. 저희 이제 스포츠 클라이밍 종목인 이제 bouldering이라는 여기서 지금 하는 종목 제가 방금 했던 거 그것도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시는 걸로 어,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습니다.
그럼 일단 제가 몸을 풀어야 되죠?
예, 예.
그죠? 예. 어떻게 하죠?
스트레칭 한번 전신 한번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번 쭉 풀고 예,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냥 저 따라 하시면 되는데 어, 약간 머리부터 이렇게 계속 쭉 저희 어디 가서 운동하기 전에 좀 스트레칭 하듯이 쭉 한번 해볼게요. 일곱, 됩니다. 쭉, 아, 쭉 오른쪽 풀면서 자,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셋, 넷.
셋, 셋.
자, 여기까지 이제 스트레칭 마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예, 클라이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선생님 초보 코스인가 봐요. 그죠?
예, 이쪽에서 이제 기본적인 자세 같은 거 이제 연습을 좀 하시고 어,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그러면 한번 저희가 해보죠, 그러면.
예, 그러면 이제 암벽화를 한번 신어보시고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팔의 힘으로 등반을 하는 게 아니고 하체의 힘을 최대한 많이 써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밸런스를 계속 만들어가면서 진행해요. 자, 이런 식으로 등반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기본 자세 제가 잡아드릴게요.
아, 그래요?
예, 쭉 앉아서 무릎 최대한 벌리고 여기에 힘주고 쭉 집어넣으시면 다리를 이렇게 움직여서 예, 그렇죠.
몸을
그 상태에서 왼손이 가면 됩니다.
잡고.
체중을 움직여주고 예, 팔은 쭉 펴주고 등반을 하셔야 어, 오랫동안 등반하실 수 있어요. 다시 약간 좀 밸런스 계속 개념이라서 다시 왼발 벌려주고 손 나가고 다시 왼발 벌려주고 예, 두 손 모아주시면 됩니다. 아, 잘하셨습니다.
히말라야 등정했어요.
어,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네요.
아, 지금 엄청 잘하신 거예요, 근데.
힘이 많이 들어가요?
예.
아니, 생각보다 힘 굉장히 많이 들어가네요. 보는 것보다.
네, 맞아요. 어.
아, 힘이 많이 들어가요?
네.
그런 거 안 해도 해요.
<laughs> 힘이 없으면 없을수록 더 당기고 싶어서. <laughs> 클라이밍은 사실은 멘탈과 피지컬과 테크니컬이 딱 삼십삼 점 삼 퍼센트씩 필요한 운동인데 사연자분님은 워낙 피지컬이 좋으신 분이 그 두 분 다 되게 잘하셨어요. 근데.
이거는 사실 어떤 워밍업 코스잖아요.
예, 예, 그렇죠.
두 번째 코스 가도 될 것 같아요.
형님 먼저 한번 해보시고.
어, 나는 이제 했죠. <laughs> 도전! 자, 도전 갑니다.
일 번 예, 빨간색 테이프 숫자 따라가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오른발 올라가고.
예, 그리고 오른손 가고, 어, 그렇죠. 그리고 왼쪽에 육 번 왼손 나가고 됐어요.
삼 번, 육 번.
오른발 오고 왼발도 벌려주고 이십 번 왼손.
어. 이제 사연자님 이 단계를 했으니까
각이 좀 센 데서 한번 해볼까요? 저 옆에 좀 이렇게 예, 각이 좀 움직이는 데가 있어서 그럼 저쪽 가서 어.
각이 좀 센 데가 있어요? 그럼 네. 아까 맨 처음에 들어온 데 거기요?
예, 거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거기 너무 어려운데?
예. 여기 떨어지실 때 어, 요거 제가 이제 녹색 한번 하면서 떨어지는 거 시범 한번 보여드릴 텐데 요거 한 번씩 해본 다음에 저쪽에 가서 한번 도전, 오늘의 도전 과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락하는 방법, 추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추락하는 방법은 뒤로 살짝 벽에서 멀어지면서 떨어지면서 이렇게 손으로 머리를 감싸주시면 됩니다.
오, 아,
몸에 충격을 최소화시키고 어, 부상 없게끔 추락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요걸 한번 해보실게요.
그죠, 저, 어, 그러니까 사장님 한번 해보시죠, 이거.
흰색이니까 추락하는 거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저부터 할까요?
네. 아니요, 저부터가 아니라 본인만 하세요.
<laughs> 그리고 두 손 모으시고 하나.
뒤로, 어, 자, 뒤로 떨어질 때, 떨어질 때 조심해야 돼요.
아, 추락 한번 해볼게요. 살짝 뒤로. 그렇죠. 생각보다 어려워. 어우, 잘하셨습니다.
오,
한번 보여주시면.
요것도 제가, 예, 예, 요것도 제가 밸런스를 잘 이용해야 돼서 왔다가
<laughs>
이야, 하나, 둘, 둘의 반.
<laughs> 초중급.
자, 사회자님 도전.
도전!
오케이.
자, 도전!
우와, 보라색만 올라야 되죠?
그 다음에 다음 홀드로 나이스.
일어서면서.
아.
봐, 오, 오, 근데 저 뽑힐 것 같아.
어, 홀드가 뽑힐 것 같아.
손을 모았다.
오른손에, 오른손에 왼손 놓으면 손에 왼손.
오른손 모으래요. 오른손 모으, 놓으면 안 돼. 와!
아!
아! 와!
와우.
아, 잘.
와!
제가 초중급 하는데 좀 일단 실패했는데 뭐 저뿐만 아니고 이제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도 안전장치가 또 자연 등반이든 하든 필요하잖아요.
네.
그런 장비 같은 것 좀 어떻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그런 거에 대한 간략한 장비 소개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예. 예, 이제 산에 가서 등반하는데 필요한 장비들 잠깐 소개 한번 드릴게요. 가장 필요한 거는 이제 하네스. 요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로프를 매고 벽에 매달려 있을 수 있게끔 어, 요거를 착용을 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로프를 요 하네스에다가 연결을 해서 어, 등반을 하는 거죠.
음. 네.
어, 이제 로프, 로프가 있어야 이제 같이 등반.
선생님, 그럼 히말라야 갈 때 필요한 장비는 어떤 게 있을까요?
히말라야는 사실은 약간 좀 고산이기 때문에 어, 거기는 어, 약간 좀 아이스 클라이밍을 약간 좀 많이 연습을 하신 다음에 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음, 여기 있는 기본 장비도 다 들어가는 건가요?
그래서 이제 예, 요것도 다 들어가고요.
아,
그리고 이제 얼음을 찍어서 가는 바일이나 예, 그리고 얼음에 박는 스크류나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음, 아, 많이 필요하구나.
예, 그래서 다 마찬가지 클라이밍 장비들은 어, 클라이밍 음, 장비 그 확인하는 데에서 다 확인이 거쳐서 나오는 장비들입니다. 로프도 마찬가지고 다 이제 낙하 테스트를 다 해서 튼튼해야 출시가 가능합니다.
음.
오케이.
네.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모든 장비를 다 착용해가지고 영상으로 로프까지 해가지고 올라가는 것까지 해서 한번 찍어보시죠. 어, 다시 도전해야 됩니다.
예, 그러시죠. 그럼. 예.
네.
아, 예. 네.
다 배우셔야 돼요.
로프는 튼튼하죠?
아, 튼튼합니다.
네.
잠금 카라비너 연결하기 위해서 안전한 짐 고리는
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힘 조금만 힘내요. 조금만 힘.
팔에 힘이 떨어져가지고.
그렇지. 자꾸 천천히, 천천히. 네. 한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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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서, 민서 잡아줄게.
오, 잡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도와줄게. 자, 어때, 어때? 좀 괜찮잖아. 야, 근데 지금 팔에 힘이 없어.
팔이
팔에 힘이 없어. 히말라야 가기 위한 작은 밑거름이 됐지만 그래도 쉽지 않은 길인 걸 저는 또 인식을 했어요.
예.
우리 또 사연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예.
오늘 소감?
오늘 이렇게 극한대행 통해서 제가 히말라야 가고 싶었던 버킷리스트에 한 걸음 다가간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어, 꺾, 꺾을 생각은 없고
오늘 처음 시작한 날이고 또 도움도 받고 했기 때문에 예, 히말라야 가는 거 절대 그 꿈 잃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또 선생님 말씀해 주신 대로 또 개선, 개선하고 노력해가지고 히말라야 공-, 등반 꼭 해보겠습니다.
음, 충분히 준비해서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선생님 또 좋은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이제 혹시라도 뭐 히말라야 어, 버킷리스트를 가지 못하시더라도 사실은 사는데도 많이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클라이밍과 등반을 접하시면은 사는데 조금 더 어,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되실 겁니다.
음. 우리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또 이렇게 해서 우리 한 이 시민의 우리 구독자 여러분의 우리 극한 대행을 보고 버킷리스트를 이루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버킷리스트뿐만이 아니라 더 좋은, 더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저희가 마구마구 발굴해서 여러분들 꿈을 이뤄드리겠습니다. 항상 저희 신청란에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좋아요. 알람 설-, 아, 알람 아니죠?
어, 오케이, 알았을까지 하겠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꾹꾹.
나마스테.
나마스테.
아, 그건 일본말 아니에요? 아, 그거 인도구나.
예. 네네네.
아, 맞다, 맞다, 맞다. 스미마생.
아, 온다이나요.
자.
<laughs>